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늘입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제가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죠, 여러분. 제가 원래 베이비돌이랑 약간의 미니어처? 그런 것들 하는 걸로 올렸었는데 이름까지 바꿔서 이제 조금 재탄생을 했달까? <clears throat> 이 계정을 활용을 안 한 지 한 다섯, 여섯 달 정도? 아무튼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제가 이름까지 이렇게 바꿔가지고 재탄생했는데 원래 제가 구독자 수가 백십오 명 정도 올라갔었는데 어, 지금 봐보니까 구십육, 구십팔 정도 되더라고요. 어, 구독 취소 안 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가 그 보답으로 앞으로 영상 많이 올리도록 노력할게요. 많이 못 올리더라도 <clears throat> 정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앞으로 열알 할게요. 네, 먼저 아이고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얘는 글로즈인데요. 그냥 얘도 립 제품이니까 깨볼게요. 그리고 제가 뭐 할 종이가 없어서 그냥 대충 여기다가라도 해드릴게요. 제가 폰 기종이 바뀌었거든요. 근데 이게 전에 쓰던 휴대폰인데 <clears throat> 어, 이거 켜보니까 되길래 이걸로 지금 하고 있고 제 현재 휴대폰은 이겁니다. 비친다. 비친다. 헷. <clears throat> 네, 아무튼 이런 색상이고 얘는 마몽드 플로리스 워터리 글로스 십이 호 워터로즈입니다. 너무 밝나요, 지금? 이런 색상이고 되게 많이 썼어요. 색상도 되게 이쁘고 이게 글로즈치고는 그렇게 끈적거리는 편도 아니라 진짜 많이 <clears throat> 쓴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얘 가격은 잘 모르겠고요. 그다음에 얘는 이니스프리 에코로즈 틴트 일 호 체리 공병에 바꾼, 아, 이렇게 만든 건데요. 수제 글로즈예요, 얘도. 제가 글로즈도 좋아하고 <clears throat> 립밤도 좋아하거든요. 근데 저는 틴트보다는 요즘에는 글로즈랑 립밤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발색을 안 했구나. <clears throat> 얘는 제가 만든 거니까 가격은 없고 원래 이니스프리 에코로즈 틴트는 얼마였지?
네. 얘 원래 이니스프리 에코루츠 틴트 가격은 사천 원이고 얘는 엄마랑 언니가 구매를 해주셨고요. 얘 근데 뭔가 이니스프리 에코 후르츠 글로즈 일 호 복숭아 이렇게 하면은 <laughs> 딱 맞을 것 같아요. 근데 되게 복숭아 색상인데 화면으로는 되게 오렌지빛처럼 보이네요. <clears throat> 네. 네, 그 다음에 얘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일 호 체리핑크 다 쓰고 만든 건데 얘는 진짜 오래전에 산 거예요. 얼마 전이지? 한 음, 다섯 달 전인가? 다섯 달 전 조금 오반가? 아무튼 오래전에 산 건데 이 공명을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이 틴트는 다 썼지만 진짜 조금 남은 거 한번 발색을 해보는 거고요. 이렇게. 근데 얘도 이제 버릴 거고 얘도, 얘도 진짜 요만큼밖에 안 남아가지고 얘도 버려야 돼요. 얘도 거의 다 썼으니까 얘도 버려야 하고 <laughs> 그래서 정말 네. 그다음에 얘는 얘가 뭐였지? 어, 아 맞다. 아리따운 스타일팝 푸딩 틴트 이 호 스윙코랄이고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. 얘만 가격을 아는 거죠. 얘는 얘 살지는 산지는 조금 됐지만 얘 살 때까지만 해도 제가 얘는 탱고레드로 사야지 이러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탱고레드보다는 스윙코랄이 예뻐가지고 스윙코랄로 샀고요. <clears throat> 얘는 색상은 일 호 폴카핑크, 이 호 스윙코랄, 삼 호 폴, 아니, 삼 호 탱고레드, 사 호 롤리팝이 있는데 롤리팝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미래라는 제 친구가 말해줬고요. 미래는 유튜브 닉네임입니다. <clears throat> 유튜브에 한번 쳐보세요. 저보다 네? <laughs> 아무튼 <clears throat> 저보다 훨씬 많으신 분이에요. 이렇게 약간 되게 코랄 색상인데 진짜 이 케이스 색상인데 지금 화면이 너무 이상하게 나와요. 약간 실제로 보면은 어, 다홍에 하양, 주황 이렇게 섞인 이렇게 그러, 그렇게 섞인 것 같죠? 그런 거 색, <laughs> 그런 거 섞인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너무 말을 버벅이네요. 근데 <clears throat> 한번 여섯 가지를 소개해볼게요. 제가 다섯 가지인 줄 알았더니 여섯 가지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얘는 홀리카 홀리카 홀리베리 틴트 삼 호 오렌지베리고요. 예. 색깔은 되게 예쁜데 되게 흡수가 빨라가지고 진짜 각질도 많이 일어나고 입술 되게 건강이 조금 나빠지고요. 조금 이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가격은 사천구백 원인데 저는 세일해서 삼천오백 원에 구매했어요. 얘는 색상이 일 호 라즈베리? 맞나? 어, 네, 얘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삼 호 오렌지베리밖에 안 봐가지고. 그다음에 얘는 더샘 샘물 리얼 틴트 이 호 오렌지인데, 근데 보여, 요, 여기 틴트 여기 양을 주목하세요. 이렇게 확 줄어들죠? 이렇게 원래 양이 제가 이 정도 남았습니다. 얘가 은근 양이 많은 것 같으면서도 <clears throat> 많지가 않아요. 되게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, 양이. 얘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토니 틴트 일 호, 아니, 삼 호 오렌지 차차랑 되게 흡사한 색깔로 알려져 있는 것 같아요. 음, 이런 색상입니다. 가격은 삼천오백 원이고 색상은 일 호 체리 맞나? 삼 호 핑크 맞나? 일 호 체리, 이 호 오렌지, 삼 호 핑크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그러면 이상 자주 쓰는 립 제품 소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더 많지만 더 많이 소개하려면 시간이 모자라서 여섯 가지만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.